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 유튜브 빠꾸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인데요. 저번에 했던 것처럼 무한다이노 18마리가 아니라 이번엔 아르세우스 속성별로 18마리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과연 빠꾸는 18마리를 모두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좋아요 800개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딴 말할 거 없이 한번 가볼까요? 제주도에 태풍이 오고 있다고? 아, 우리도 지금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자, 비 오는 느낌에 가이오가를 잡아보자. 이렇게 모단 단계. 하나, 둘, 셋. 아, 짜랑랑. 어허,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아, 잠시만. 여기 왜 또 아무것도 없어. 하나, 둘, 셋. 에어키드. 하나, 둘, 셋. 불켜미? 아니, 이렇게 뜨면 좀 아니지 않나? 하나, 둘, 셋. 이분곰? 하나, 둘, 셋. 와, 잠시만. 아니, 이렇게 떠준다고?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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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테이? 와, 이게 더 싫어. 와, 이렇게 뜬다고? 와, 큰일 났다. 아, 라티오스? 라티오스 잡아야 돼? 아, 모든 타입 가능해? 오케이, 일단 잡을게요. 잡을게. 하나, 둘, 셋. 아마우르스 각. 자, 그 다음은, 아, 저 왜 이래? 아니, 이건 좀 아니잖아. 아니, 잠시만. 마나피 버려. 이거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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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저 하늘에 있는 거 뭐냐? 와우, 저거 진짜 메가진화 라티오스 아니야? 자, 6개 다 가져가지고요. 여기서 좋은 거 나와야 된다. 제발. 하나, 둘, 셋. 와, 이거 잡아야지. 이건 잡아야지. 이거 잡아주고. 하나, 둘, 셋. 아, 케르디오? 잠시만, 일단 패스. 하나, 둘, 셋. 아, 랜드로스? 아, 잠시만. 핫! 아,
아, 제발! 아, 지라치. 아, 제발! 아!
케르디오는 잡아줘야지. 격투 물이니까 잡아주고. 오케이. 그러면은 랜드로스 1tier라서 잡아야 된다고? 오케이, 랜드로스 일단 잡아줄게요.
아, 나무지게 패스. 아, 돌살이 패스.
아, 메타그로스? 아, 메타그로스 또 탐나는데? 아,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아, 근데 별로 이렇게 생각... 실버디? 아, 실버디도 근데 뭐 딱히 원하는 게 아니어서. 아니야. 나머지 기다려. 아, 아고용 패스. 나머지, 볼케니온까지? 아니, 잠시만, 왜 이렇게 잘 떠? 볼케니온 근데 지금 잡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패스. 핫삼 패스. 아, 파크볼 안 떠지나? 마스터볼이나. 다분히 뭐 어떤 거 볼케니온 잡으라고? 자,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잡아줄게. 자, 그 다음은 우츠동. 뭐야, 아, 떴는데. 아씨. 오! 와, 라티오스 나이트 떴다. 야, 진짜 떴어. 라티오스 나이트. 대박. 아싸. 이게 뜬다고? 야, 운도 좋다, 야. 아, 뮤까지. 뭐야, 당신은. 야, 이거 그 다음에 깜깜이 패스.
아, 성원승 패스. 아, 라플레시아 패스. 아, 테라키오는 패스. 별로 안 좋아.
아직 많이 남았어. 아직 많이 남았어. 이거 아직 끝나지 않았어. 여기서 또 기다려. 여기서 또, 아, 이거, 아이씨.
자, 여기서 아직 남았다. 아, 뭐야, 여기서 이게 나오면 안 되지. 아, 제발 마스터볼. 아, 두파팡. 아, 쌍검. 아, 자마젠타. 아, 이거 근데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내가 지금 깔 게 너무 많이 남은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2 hours later.
일단 자마젠타 잡아주고요. 와, 비리디온? 와, 펄! 야야야야! 오케이, 너 그대로 딱 기다려. 내가 가지고 온다. 내가 마스터볼 얻어올게. 기다려. 제발. 제발. 마스터볼 나와라. 파크볼이라도 한 번만 나와줘. 제발. 뭐야 이거는. 제발. 제발 나와줘. 아! 너도 기다려. 내가 마스터볼 구해올게.
제발 마스터볼. 제발 나와주세요. 제발 나와주세요. 제발. 아, 진짜 제발. 아, 마스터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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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아, 마스터볼. 아, 제발. 아, 오익. 와, 갑자기 좋은 거 이렇게 막 뜬, 갑자기 좋은 거 이렇게 막 떠도 되는 거야? 뮤츠도 안 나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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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야, 이거 뭐야?
와, 와, 제발. 와, 아, 진짜 제발 나와주라. 나와주면 진짜 제발. 와, 아, 마스터볼.
아, 사람 죽으라는 법 없다. 마스터볼 나올 수 있다. 사람 죽으라는 법 없어. 오익! 아, 진짜 이게, 아, 제발. 아, 제발. 아, 두 개 남았는데. 여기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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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얏! 와, 페르코체. 아, 와, 이걸로 울비 잡는 거라고? 잡히나? 어? 울비 잡히냐? 어? 잠시만, 메시봉 일로와.
메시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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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붕.
또 울비가 있었나?
2 hours later.
오케이, 오늘 제가 상대할 100레벨짜리 3명입니다. 아르세우스를 가지고 있어요. 제발 여기서 나오면 돼. 제발. 하나, 둘, 셋! 제발, 과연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을 것인가? 하나, 둘, 셋! 와, 이상한 사탕 15개 추가? 자, 이상한 사탕 15개 먹어주고요. 아, 이거 좀 아쉽다 근데. 자, 이제 그럼 모든 세팅을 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면 넘어갑니다.
나 라티오스는 써야겠지? 어? 잠시만, 라티오스 기술이 없는 것 같은데? 어? <laughs> 야, 이거 좀 아니지 않냐? 와, 미쳤다. 이거, 와, 이렇게 뜰 수가 있구나. 와, 잠시만, 저러면 나이트도 필요가 없는데? 와, 열풍. 야, 그나마 이거는 괜찮다. 오케이, 일단은 히드런 써주고.
2 hours.
오케이, 됐다. 오, 뭐야. 오, 에버, 야, 바퀴벌레 기어다니는 것 같은데? 와, 이거 바퀴벌레 기어다니는 것 같아.
제발 그만들 좀 하세요.
가자. 어, 뭐야! 아! <laughs> 뭐야? 일로 와봐. 다시 나와봐. 얘 왜 이렇게 뭐 느려졌어?
자, 여러분들 모두 배틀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레벨은 히드런 103레벨, 랜드로스 108레벨, 자마젠타 104레벨 하면서 좀 나눠줬고요. 지금부터 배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첫 번째 배틀은? 그렇지, 일반 아르세우스니까 땅 가르기로 빵야! 일격 써주고, 한 번 더 땅 가르기로, 땅 가르기로 일격. 아, 이거 안 맞는데? 잠시만, 큰일 났다. 영린. 와, 신속에 죽는다고? 저 물속성 아니야? 물속성? 메시붕. 자, 메시붕으로 기사회생. 아, 뭐야, 데미지 싫어요? 바다 던지기. 그렇지. 메가톤 펀치로 그냥 뚝배기. 뻥! 아, 잠시만. 아, 이게 이기기가 힘들구나. 하이 점프 킥! 아, 그렇지. 그나마 괜찮았다. 아, 일단 잡아주고. 이건 풀속성? 풀속성이면은 좋아, 좋아. 풀. 열풍. 아, 그렇지. 차라리 이렇게라도 때리자. 분연. 아, 피해복하는데? 화상 입어라. 열풍. 아, 또 피해복. 오케이, 화상 입었고. 분연. 아, 그렇지. 나는 그동안 원시의 힘으로. 아, 내가 왜 원시의 힘을 썼을까?
제발 열풍! 아, 피해! 지렸네. 아! 이거 네 피해복이 먼저냐 내가 먼저냐 한번 봐보자. 네가 먼저냐 내가 먼저냐 한번 해보자.
네가 먼저냐, 내가 먼저냐? 아, 잡았다. 이거 뭐야? 야, 이건 또 뭐냐? 땅이야? 땅? 땅? 오케이, 볼캐니온 나와. 뭐야, 땅이라며. 뭐야, 얘 왜 물 없냐? 야, 물기술을 갖고 있는 애 나 어디 갔어? 아, 불이라고? 아이, 장난하냐? 아이, 불이었어? 나 뭐 꺼내야 돼? 지금 뭘 꺼내도 지금 상성이 안 되는데? 야, 뭘 꺼내도 상성이 안 돼. 야, 불을 생각하질 않았다. 야, 열풍. 아니, 자마젠타 당연히 안 되지.
아, 큰일 났다. 이거 데미지 완전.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못 이기겠는데? 자마젠타. 야, 뚝배기 가자. 뚝배기. 맞다이 맞다이 끝까지.
아, 잡았다. 이거 얼음인가? 얼음이지. 이거 얼음 같은데. 그러면은 자, 얼음이니까 아이언헤드로 메탈크로우. 그렇지. 아, 지겠는데? 아, 와, 왜 이렇게 세냐? 아니, 이거 쉽지 않네. 아, 잠시만. 일단 두 번째 갑니다. 심판의 뭉치 없어서 그냥 노멀 타입이라고? 근데 내가 때리는 그 속성이 있잖아, 데미지가. 내가 때리는 속성이 있으니까. 자, 일단은 히드런 갈게요. 자, 아이씨, 몰라. 열풍. 아니, 노멀! 노멀이라며, 씨. 랜드로스 나와. 영린. 좋아, 좋아, 좋아. 자, 스톤 샤워. 그렇지, 잡아주고. 뭐야, 너 뭐야? 너 이름 뭔데? 아, 몰라, 몰라. 그냥 다 때려봐. 때리다 보면 나오겠지. 몰라, 몰라, 몰라. 때리다 보면 맞겠지. 그렇지. 야, 때리다 보면 이기는 거야 원래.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냥 오늘 따위는 속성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그렇지. 봐봐, 이거 봐봐. 그냥 때려면 맞는 거야. 제발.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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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오버잇.
그렇지. 야! 멘탈 나갔어, 멘탈 나갔어. 지금 멘탈 나가서 그래. 정신 차리자 성룡아, 정신 차리자. 성룡아, 정신 차리자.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거라도 이겨보자. 자, 이거라도 이겨보자.
아, 그렇지. 아, 저게 안 죽는다고? 눌러. 아이씨. 아, 제발! 미래 보기 전에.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뭐야, 넌 또. 오케이, 고마워. 때려줘. 때려줘. 그렇지. 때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600개 아니 800개 도전 갑니다. 어, 뭐야. 아, 여기구나. 갑니다. 아, 뭐야. 800개 도전. 아, 왜 안 떨어지지? 아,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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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드래곤 3마리.